오늘도 엄지척. 안녕하세요, 하루만랩입니다. 오늘도 신나는 달리기를 시작하는 아침입니다. 오늘은 아주 천천히 올림픽공원까지 뛰어왔어요. 시계는 안 봐서 정확하게 모르지만 아마 한 6분 30초 정도 되는 것 같고, 옆에 훈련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되게 여유만만하게 유유자적 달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속도 안 내고 그냥 숨도 차지 않게 한번 살살 한번 달려보려고, 어디까지 살살 달릴 수 있나 그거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나왔거든요. 다만 앞에서도 계속 말씀드렸듯이 cadence만 어느 정도 유지하고 그 선에서 보폭은 짧게 가져가면서 최대한 숨 안 찬 상태로 달릴 수 있게 해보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솔직히 요즘에 속도를 너무 많이 내서 개인적으로 저는 별로 만족스럽지 않았거든요. 진짜 슬로우 달리기 하고 싶은데 자꾸 5분대 속도 내고 갑자기 중간에 4분대로도 들어가고, 그래서 제가 원하는 달리기가 아닙니다. 오늘은 정말 천천히 달려볼까 합니다. 그래야지 저도 여유롭고 여러분들한테도 헐떡이는 모습 안 보이고 좋은 것 같아요. 가끔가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달리기를 처음 했을 때 왜 내가 달리기를 처음 시작을 했었지? 근데 저는 생각을 해보니까 그때 당시에 정신적으로도 굉장히 힘들고 육체적으로도 굉장히 힘든 시기가 있어서 사실 그걸 극복해보고자 달리기를 시작했던 거였거든요. 살은 계속 찌고 있고 정신적으로 피폐해진 상태, 이거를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고민하다가 달리기라는 좋은 도구를 만나서 이렇게 여러분들도 만나뵐 수 있고 하게 돼서 그때의 마음이 제가 빨리 달리는 것보다 느리지만 꾸준하게 달리자, 그 생각으로만 사실 시작을 했었는데 어느 순간에 남들은 이 정도까지 달리는데 나도 이 정도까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막 5km, 4분 59초 찍고 10km 5분대, 그 다음에 며칠 전 20km 하프 5분 50초, 56초인가? 그랬었고, 제 다리 상태를 생각한다면 절대 그렇게 뛰면 안 되는 속도인데, 물론 체력이 좋아졌고 다리 근육이 붙어서 속도가 붙은 것도 일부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렇게 뛰면 안 되는 사람이거든요. 언제 뼈가 부러질지 모르는 <laughs> 위험감이 있기 때문에 다시 천천히 그냥 마음을 정진한다 하는 생각. 그리고 이렇게 뛰고 가야 기분이 좋아요. 숨차지 않은 상태로 집에 도착했을 때 땀은 좀 났고 피곤하지도 않고 뭔가 상쾌하게 하루를 시작하는 그 느낌, 에너제틱하게 시작하고 싶은데 또 너무 아침부터 무리해서 달리고 나면 확실히 힘든 게 느껴집니다. 여러분들은 달리기를 어떤 계기로 시작을 하셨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마 건강 때문에 처음에 시작을 하셨을 것 같아요. 하지만 건강 외에도 여러분들의 달리기에 사연이 없는 달리기는 없습니다. 무언가 마음에 짐이 있거나 뭔가를 떨쳐버리고 싶거나 뭔가를 날려버리고 싶어서, 그리고 달리면서 느낄 수 있는 이 즐거움으로 인해 여러분들은 예전보다 훨씬 나아진 삶을 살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고요. 같이 달리면 같이 달리는 분들의 응원을 받아서 좋고, 혼자 달리시더라도 공원이나 주로에서 마주치는 분들이 가끔가다 던져주시는 화이팅이라는 말에도 너무 기가 들어오는 것 같고, 내 주위에 같이 뛰시는 분들을 보면 나도 저분처럼 열심히 계속 달려야겠다 하는 생각도 들고 다 기분이 좋은 상황인 것 같아요. 우리는 이 달리기를 통해 지금도 앞으로도 계속 나아질 겁니다. 그렇지 않아요? 올림픽공원은 워낙에 길이 다양해서 여기저기 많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 나무 되게 유명한 나무잖아요. 올림픽공원의 명소.
저기까지 가기는 너무 멀어서 그냥 여러분들에게만 보여주고 저는 다시 갑니다. 나머지 달리기는 천천히 오늘은 음악 들으면서 집 쪽으로 가는 방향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도 미션 컴플리트 하시는 하루가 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운동하는 시간에 찾아뵐게요. 안녕.